여러분, H모빌입니다. 지금 이제 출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사업장으로 가는 거예요. 이 차는 재규어죠. 재규어를 탄다는 거는 세금을 내서 경제 활동을 하고 있다. 경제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죠? 여러분은 경제를 뭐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생산, 소비 모든 게 경제예요. 근데 경제학의 그 궁극적인 목표가 뭘까요? 경제학의 궁극적인 목표가 뭔지 여러분은 아시겠죠? 첫째 생산이고 둘째가 배분입니다. 생산을 해서 배분을 하는 거죠. 근데 생산력이 저하돼 가지고 배분한다는 거는 경제학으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자동차 정비사가 바라보는 경제. 자동차 정비사는 경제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냐, 이런 시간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생산을 하려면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그 부존 자원이 많아야 돼요. 그 부존 자원이 많아야 되는데 그 자원이 우리나라는 없고 땅도 좁아요. 일본보다도 한 4배 정도 작다고 봐야죠. 그러면 일본은 쓸모없는 섬이 많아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더 알차지 일본 별 볼 일 없어, 이렇게 할 게 아니에요. 왜냐면 섬이라도 그 바다 해양 여러 가지 그 자원이 땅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닷속에도 있잖아요. 수산, 해산 그런 자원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쓸모 있는 땅만 갖고 있어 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즐거워할 게 아니라, 우리는 옛날부터 적은 땅, 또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 또 자원이 늘 부족한 나라, 이런 나라로 우리나라는 그 핸들 좀 올렸어요. 그런 이제 그 대명사가 붙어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 대해서. 그래서 선대 대통령들은 우리나라를 어떻게 그 발전시켰냐면, 원자재가 많이 없다 보니까, 부존 자원이 많이 없다 보니까 해외에서 자재를 수입해다가 만들어서 되파는, 다시 역수출하는 그러한 일을 이제 많이 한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를 이렇게 부강하기까지 또 국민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살았어요. 그 국민이 허리띠를 졸라맸다는 거는 무엇이냐면 지금 중국이 그렇잖아요. 작은 월급으로 많은 일을 처리하니까 그걸 나라에서 그건 법으로 해버려요. 막 임금 막 안 올려요, 중국은. 자기 국가 경쟁력을 하려면 우리가 일을 해야 된다. 일을 하려면 경제학적으로 급여를 많이 올리면 세계를 우리가 제패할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미중 무역전쟁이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 두 놈들이 싸우나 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미중 무역전쟁이 그 약소 국가를 도우려는 전쟁이라는 거, 그런 거를 여러분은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냥 무식하게 그냥 두 놈들이 서로 기득권을 잡으려고 싸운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은 워낙에 똑똑해서 안 하지 않습니까? 그쵸? 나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놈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근데 여러분들과 대화하면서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늘 노력하죠. 무역전쟁이 최초 왜 시작됐느냐? 그거는 중국에는 그 어느 나라든 약소국가든 여러 나라를 다 보고서 좋은 잘 팔리는 물건이 있으면 무조건 그걸 사요. 사가지고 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스캔해서 똑같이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아주 헐값에 파는 거예요. 그럼 그걸 팔려고 아이템을 그렇게 해야겠다고 아이템을 만들고 정부에다가 돈을 융자해 달라고 하면 중국에서는 장기 저리 가장 적은 이자로 엄청나게 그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왜냐면 저 기업이 잘 돼야 국가가 잘 된다 생각을 하고, 중국에는 그 기업들 돈 빌려주는 거를 주저를 하지 않아요. 그게 우리와 좀 다른 점이에요. 우리는 기업이 돈을 빌리려고 하면 아주 저놈들은 남의 돈 갖고 하는 놈이 아주 도둑놈 취급하는데, 중국은 안 그래. 너희들 저거를 해가지고 따라잡아라. 소니 아니면 뭐 삼성 이런데 당연히 따라잡아라 하고 똑같은 물건을 복제를 해도 중국은 그 지식 재산권을 인정하지 않아요. 자기가 힘이 있으니까 그래. 근데 뭐 반대로 우리가 중국 거를 똑같이 모방해서 만들었다. 우리는 막 두드려 맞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가 그런 것을 전혀 개의치 않고 강대국이 둘이 서로 기득권을 쟁취하기 위해서 싸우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죠. 내 생각이죠, 그거는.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강대국이 만약에 우리가 중국한테 그걸 싸움을 걸었다. 너 왜 똑같이 복사해서 싸게 팔고 경제력을, 세계 경제력을 다 네가 흔들고 제패하느냐 하고 우리가 만약에 대들었다. 그럼 우리는 그냥 뭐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맞아 죽잖아요. 옛날부터 하도 두드려 맞았기 때문에. 미국한테는 뭐 맞은 거는 없어요. 도움은 받았지. 맞을 때마다 동네 형처럼 형 우리 맞았어 그러면 지가 가서 싸워주고 한 데가 미국이에요. 그런데 그 우리 대신 미국이 싸워주고 세계를 그 대변해서 미국이 싸워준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은 다 그럴 거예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근데 나는 그런 거를 몰랐어요. 그런데 그런 무역전쟁을 제지하고 그런 거를 하지 말아라. 지식재산권을 인정해라. 세계의 어느 나라에든지 개발을 했으면 그 개발한 국가에 대해서 로열티를 주고 기술 사용료를 주고 그 판매되는 대로 마땅한 인센티브를 줘라 하는 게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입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그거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걸로 저도 이해를 하고 있는데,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H모빌, 미쓰미스타 에이치모빌 2분 경제학에서는 이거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알고 있는데 그렇구나, 무역전쟁은 과연 무엇일까, 이거를 오늘 여러분들 다시 생각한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이거 모르는 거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미중 간의 무역전쟁은 두 나라 문제가 아닌 세계 여러 나라를 대변해 주는 나라와 지식재산권을 인정해 주지 않고 자국 기업이 무엇이든 만들어서 팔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것을 공장을 짓게 돈을 대주고 장기 저리 무이자 어떨 때는 그런 것까지도 불사하는 중국이다 생각하고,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런 것도 봐야 돼요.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생산은 전혀 없는데 자꾸 나눠 가지는 거, 그것만 즐거워하고 기뻐하면 이런 나라가 돼선 솔직히 이 정비사가 걱정을 할 정도면 되겠냐고요. 정비사가 정비만 해야지 이런 거를 걱정해가지고 이게 좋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이 있는 한 우리나라는 망하지 않을 거예요. 더 힘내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십시오. 또 좋은 하루를 보내시고, 저는 사업장에 이제 도착해서 문을 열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 우리가 살아남을 길은 원자재를 수입해서 다시 팔아서 달러를 보유하고 국력을 키웠던 선조들의 그 지혜를 배워야 될 겁니다. 그거를 무시하고 역적이다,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굶어 죽었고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노동력을 착취했다, 우리는 그 사람들한테 짓밟혔다, 이렇게 할 게 아니에요. 선대들이 그런 머리를 안 써놓으면 오늘의 이런 나라가 되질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냥 한복 입고 백의인 민족이다, 머리 댕기 틀고 그렇게 하고 다녔을 거 아니에요. 어디 이런 차를 타고 다녔을 거예요? 이런 차 어떻게 탔을까요? 이런 차 어떻게 타고 다녔고, 예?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런 거 재규어 이런 거 어떻게 타고 다녔을까요? 이거 내가 잘해서 타고 다닌 건가요? 이거 선대들이 잘해서 타고 다닌 거잖아요. 그쵸? 네, 예, 저는 오늘도 솔직히 힘 닿는 데까지 적은 정비료 받고 해주고 있어요. 고객이 원하면. 그런데 고객들도 이제 좀 생각해야 될 건, 저 사람은 완전히 그냥 한두 명도 아니고 다 하느라고 진짜 죽을 것 같은데 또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고 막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자기가 정말 요거 한 가지만 하고 싶다고 와서 해줘야지, 그거 해줬더니 이제 그거는 하나도 안 보이고 다른 것만 계속 해달라고 해서 아무 일도 못하고 정말 그거에 매달려서 병 들어가게 만들면 안 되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도 좀 참조해서, 아, 이 사람도 인간이니까 밥은 먹어야 되겠고 또 저 사람도 한 푼이라도 남겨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지. 이건 뭐 뜯기 견적 쉬운 걸로 전화로 물어가지고 쉬운 차라고 얘기해서 보니까 왔더니 엉뚱한 차야. 그래가지고 또 그렇게 말했으니까 다 해달라. 너는 영상에서 나오지 않느냐. 그러니까 한번 말한 거 지켜라. 막 이래버리는 거야. 참 물론 해줘서 보내기는 했어요. 근데 아직도 돈도 안 주고 가서 돈 준다 하고 말아요. 나는 굶어 죽어야 되냐고. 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세금 이번에도 땅에 대한 거 세금 나온 게 한 400만 원 돈 나왔어. 그런 것도 냈고, 그 땅을 써보고 효용 가치가 있게 하냐 그런 것도 아닌데도 그냥 소유하고 있다고 내래. 그냥 냈어. 왜? 여러 사람들을 그 돈이 나눠주고 노인들 복지도 되고 또 모든 사람들한테 공의롭게 쓰라고 나는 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가 밥도 먹고 건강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재생산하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여러분들도 애국이다, 이런 걸 생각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서로를 도우면서 애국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H모빌입니다. 문 여는 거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영상을 끌게요.